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오늘 날마다 주기로 큐티 본문은 사무엘상 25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5장 1절에서 8절 말씀. 말씀의 제목은 사무엘의 죽음이 준 충격. 다윗이 아직 사울에게 쫓겨 도망다니고 있을 때 사무엘 선지자가 죽습니다. 1절 말씀, 사무엘의 죽음에 온 이스라엘 무리가 모여 그를 두고 슬피 울며 라마 그의 집에서 그를 장사한지라 다윗이 일어나 바란 광야로 내려가니라. 본문은 사무엘 선지자의 죽음을 한 절로 정리하고 있지만 다윗에게는 크나큰 충격이었습니다. 당시 다윗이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인물이 사무엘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있는 한 하소연이라도 할 수 있었습니다. 사울의 핍박과 박해를 받을 때 그 억울하고 속상한 마음을 토로할 수 있었습니다. 인간다운 삶을 포기하고 그냥 막 살고 싶은 순간에도 사무엘 선지자를 생각해서 다윗은 마음을 다시 고쳐먹곤 했습니다. 자녀들이 그냥 막 망가지고 싶은 순간에 부모님 생각해서 그 마음을 바로 잡는 것과 동일한 이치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다윗이 의지했던 바위와 같이 한결같은 사무엘이 그만 죽은 것입니다. 내가 의지하던 유일한 희망이 사라졌습니다. 그 순간 다윗의 마음이 한없이 외로워집니다. 본문에는 그런 표현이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충분히 상상할 수 있는 일입니다. 다윗의 외로움과 고독. 이제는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이렇게 도망만 친다고 해결될 일일지 아무것도 보이지를 않습니다. 다윗의 텅 빈 가슴에 황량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그때 유명한 나발의 사건이 일어납니다. 나발은 양과 염소가 많은 부자였습니다. 평상시 다윗의 부하들이 나발의 목자들을 지켜주었습니다. 갈멜산에서 나발의 목자들이 목축을 할 때면 다윗의 부하들이 보호와 돌봄을 해주었습니다. 그런 경우에 일정의 수고비를 주는 것이 당시의 관례였습니다. 그래서 나발의 양들이 털을 깎는 날, 바로 그 순간에 이제 그동안 수고에 대한 보상을 요청한 것이지요. 7절 말씀.
너에게 양털 깎는 자들이 있다함을 이제 내가 들었노라. 지금 다윗이 나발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너희의 목자들이 우리와 함께 있었으니 우리가 그들을 해하지 아니하였고 그들이 갈멜에 있는 동안에 그들의 것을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으니. 그러니 양털 깎는 오늘 그 수고에 대하여 조금의 보상을 해달라고 다윗이 요청한 것입니다. 그런데 나발이 이런 지하에 그 요청을 거절합니다. 거절 정도가 아니라 다윗을 수치스럽게 만들어버립니다. 다윗을 모욕합니다. 다윗을 근본 없는 거지와 같은 인생으로 취급합니다. 나발이 그 말을 듣고 다윗이 폭발해버리죠. 나발을 없애버려야 되겠다고 그렇게 생각할 정도로 폭발을 해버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발의 행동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러나 평상시 우리가 지금 사무엘상 이 23장, 24장을 통해 보고 있는 다윗이라면 이렇게까지 흥분할 일은 아니었습니다. 바로 앞장 24장을 보면 엔게디 광야에서 사울을 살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다음 장인 25장에서 나발이 자신을 모욕했다고 해서 다윗이 지나치게 흥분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왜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평정심을 잃고 있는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사무엘 선지자의 죽음 이후에 다윗의 마음이 약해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발의 사건 앞에서 다윗이 그 감정을 추스르지를 못합니다. 솟아오르는 모욕감과 분노를 멈추지를 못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은 그런 것입니다. 그런 때가 있는 것입니다. 단단한 사람도 약해지는 순간이 있는 겁니다. 평상시라면 능히 감당할 수 있는데 그런데 어느 순간 주체치 못하는 그런 때가 있는 것입니다. 이럴 때는 주변에 있는 사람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완충 작업, 스펀지 작업을 해 주어야 합니다. 본문에서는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렇게 우리를 돕는 사람들이 꼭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정에서 부부가 서로 이 역할을 할 수 있으면 제일 좋겠지요. 부모와 자녀가 이 역할을 할 수 있으면 정말 좋은 일입니다. 가족 중에 한 사람이 지금 마음이 많이 되고 힘들고 아픕니다. 버티기 힘이 들어서 그만두고 포기하려고 합니다. 또 감정이 조절이 되지 않아 화를 내고 흥분을 합니다. 그때 옆에 있는 가족이 잘 토닥거려 주는 겁니다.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는 겁니다. 나쁜 방향으로 가려 하는 그 마음을 딱 붙잡아 멈추게 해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어리석은 우리 이 인생들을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주변에 있는 우리의 가족들이 오히려 더 흥분케 하는 일들을 우리는 자주 범합니다. 브레이크 역할을 해주어야 하는데 악셀레이터 역할을 합니다. 멈추게 하는 것이 아니라 가속이 붙게 합니다. 이런 우리의 어리석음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합시다. 다윗도 그 마음의 평정심을 잃어버린 순간이 있었다는 것을, 그때 그 다윗의 마음을 꽉 붙잡아준 주변의 사람이 있었음을 기억합시다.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변에 그런 사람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사무엘 선지자 죽음 이후 다윗의 마음이 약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발의 사건 앞에서 다윗이 그 감정을 추스르지를 못합니다. 그런 때가 있는 겁니다. 사람도 단단한 사람도 약해지는 그런 어떤 순간이 있는 겁니다. 이럴 때는 주변에 있는 사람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완충 스펀지 작업을 잘 해주어야 합니다. 자, 이 말씀을 붙잡고 이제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주변에 아비가일처럼 그렇게 하나님 브레이크 역할을 잘 믿음 안에 설 수 있도록 지켜주고 붙잡아주는 좋은 그런 동료, 동역자, 조언하는 사람들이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변에 하나님 약한 이들은 격려하고 마음이 너무 감정이 갈라진 이들은 위로하는 하나님 그런 귀한 위로의 통로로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도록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힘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일 주일입니다. 주일 예배 다 모이게 하시고 모인 자리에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